안녕하세요. 민트와 초코의 초코입니다. 지금은 어, 그 리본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한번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삼각형을 접으시고 펴서 다시 삼각형을 접어줍니다. 그런 다음에 다시 펴주셔서, 펴주셔서 사각형을 만들어줍니다. 그런 다음에 다시 펴서 사각형을 또 접어줍니다. 그건 누구나 눈치채는 거겠죠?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것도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하는 법 많이 알고 계시죠? 이런 사각형 모양 나오는 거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. 그리고 여기 중앙에 선을 맞춰서 접어줍니다. 아니가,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한 일 센티미터 정도를 접어줍니다. 여기 벌어져 있는 쪽 말고 여기여야 합니다. 여기 이렇게 벌어져 있는 쪽도 안 됩니다. 일 센티미터 정도 하, 하고요. 이거 자로 재면은 더 틀릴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양쪽을 반복하여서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다시 펴줍니다. 그럼 이런 가운데에 사각형이 있을 겁니다. 그거를 이렇게 살려주세요. 접어서. 이렇게 다시 접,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는 아까랑 똑같이 하시는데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. 여기를 이렇게 해주면서 여기는 이렇게 해주시면서 여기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어때요? 그런 다음에는 그런 다음에는 또 뭐였더라? 잠시만요. 그런 다음에는 여기 중앙에 선 있죠? 거기에 따라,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줍니다. 반, 뒤에 쪽도 이렇게 똑같이 접어줍니다. 그럼 이렇게 되실 겁니다. 이렇게 되셨으면은 이제 가위로 자르는 부분만 자르, 자르, 자를 차례입니다. 여기 이렇게 돼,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들어보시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런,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런 구멍이 있습니다. 그 구멍에 이 가위 한쪽을 넣어주시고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세요.
이쪽도 잘라줍니다. 이쪽 뒷면도 자르셔야 돼요. 여러분도 지금 자르시고 있겠죠? 아마도. 이건 왜 구멍이 안 생길까요? 그럼 이렇게 되실 겁니다. 여기까지만 딱 자르셔야 됩니다. 이거를 아예 잘라버리면은 어, 아무리 이 쓰레기가 있다고 해도 이거 아까 리본 만들 때 사용한 거거든요. 아무리 이 쓰레기가 있다고 해도 여기는 짜, 다 자르시면 안 됩니다. 그런 다음에 다시 펴주세요. 아예 펴주면은 이렇게 됩니다. 이게 잘 풀어지네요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였죠? 이건 뭐 이렇게 돼 있었죠? 다시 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요. 여기를 좀 눌러주세요. 가운데 부분이. 그럼 이렇게 되실 거예요. 뒷면은 이렇게 되실 거고요. 잘못될 수가 있어요. 제가 처음에 만든 것도 이렇게 잘못했거든요. 이렇게 할 때 안 펴진 거예요. 그래서 음, 잘못한 게 됐어요. 제가 처음에 만든 거는. 그래서 지금 다시 만들려고요. 두 번째 만든 거는 성공했는데 어, 두 번째 만든 거 보여드릴게요. 두 번째 만든 거는 이거예요. 근데 여기가 너무 짧아서 이것도 실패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했죠. 이렇게 되셨으면요. 이렇게 뒤집어주세요. 여기 가운데를 너무 누르지는 마시고요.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해준 다음에는 여, 다시 뒤집으셔서 어, 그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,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를 중심에 있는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근데 이게 꼭 딱 맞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. 어차피 여기는 가려지니까요. 그냥 뾰족하게만 만드시면 돼요. 이렇게요. 그런 다음에 다시 뒤집어 주시고요. 그럼 이런 뾰족한 모양이 나와요. 이게 다는 아니고요. 아직 조금 남아있어요. 이걸 두 개 잡아주시고 두 장 다 잡아주세요. 여기 가운데 선이 있어요. 잘 보면은 거기를 오려주세요. 이렇게 오려주신 다음에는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어주세요. 여기 선이 있어요. 어떤 선이 있냐면은 여기 있어요. 여기 있는데요. 여기, 여기에 맞춰서 잘 이렇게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는 그냥 이렇게 놔두셔도 되는데 이렇게, 이렇게 놔두시면은 자꾸 이렇게 분리가 돼요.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오려주시는 거예요. 너무 짧게 오리시면은 아까 제가 실패했다는 거 그것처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좀 길게 해주세요. 이렇게 되죠? 풀은 이따가 사용이 편할 거예요. 어, 풀을 안 쓰셔도 되는데 풀은 안 쓰면은 왠지 자꾸 이, 이쪽이 부-, 분리가 돼서, 어, 불편하실 거예요. 물풀도 되고 딱풀도 돼요. 근데 딱풀이 더 잘 붙으니까 딱풀이 더 좋은, 좋을 것 같은데 물풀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. 이렇게 자꾸 분리가 되잖아요. 하나는 이렇게 되고, 그래서 이 풀로, 물풀도 되지만 전 딱풀로 하겠습니다. 여기를 이렇게 풀로 붙인, 붙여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요. 그리고 이렇게 덮어주시면은 풀로 붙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도 풀칠을 해주고요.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럼 이런 모양이 되죠?
이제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 있는데요. 아직은 끝나지가 않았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. 이렇게 됐으면요. 여기 풀 삐져나온 거 있죠? 그거는 그냥 손으로 해주셔도 되고 풀로 해주셔도 되는데 그냥 손으로 하는 게 더 빠르니까 전 손으로 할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덮어주시고 지금 한 몇 초는 아니고 몇 분도 아닌 것 같은데 한 오십 초 정도 남았을걸요? 아마도요. 일 분 정도 남았나? 그랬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되셨으면요. 이거를 이 꼭지 이렇게 뾰족한 데 있죠? 그거를 이렇게 여기다 넣어줍니다. 이렇게 접으셔도 상관은 없어요. 접으는 게 더 예쁘지는 않지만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되면은 예쁜 모양이 나와요. 이거를 원래 뒤로 접었어야 되는데 제가 또 잘못했네요. 이렇게 되죠. 이게 모양이 엄청 예쁘거든요. 실제로 보면 더 예쁜데. 이렇게 여기 삐져나온 거가 가끔씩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이렇게 잘라주시고요. 모양을 잘 다듬으시면 더 예쁜 리본이 나올 수도, 나올 거예요. 제가 지금 대충 한 거거든요. 음, 그냥 귀찮아서 대충대충 했어요. 이런 리본이 나올 수는 거의 확률이 없어요. 그냥 이렇게 껴주시면은 이렇게, 이렇게 붕 뜨, 붕 떠요. 그래서 여기를 아예 접지 마시고 그냥 살짝만 이렇게 접어주시는데요. 그럼 티도 안 나요. 그래서 예쁜 모양이 나왔고요. 풀도, 풀 뚜껑도 닫아주시고 이상으로 리본 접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